피고인 아닌 자의 진술. 아, 제가요, 제 친구인데요. 저놈이 제 친구인데요. 저놈이 저번에 술 한잔 하면서 저한테, 아, 자기가 그 은행 강도 했다고 나한테 자백하던데요. 그죠? 요렇게 얘기하는 경우, 피고인 아닌 자, 그 친구의 진술. 자, 요거는 어떻게 된 거야? 보강 증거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예, 꼭 좀 알아두십시오. 요것도 시험의 대박입니다. 그래서 가장 최근에 나왔던 것은 뭐, 언제 나왔었냐면은, 2000, 자, 여기다 적어볼게요. 2021년도, 아, 23년도에, 예, 검찰에 나왔었죠. 그죠? 예. 예. 그리고 또 언제 나왔었어? 어디에 나왔었어? 저 법원에도 나왔었죠? 저 22년에 법원에 나왔었고, 그죠? 그리고 경찰직에도 저번에 19년에 내가 기억납니다. 경찰. 그리고 승진에도 나왔었죠. 예. 어쨌든 짱이야. 예? 피고인이 범행을 자백하는 것을 들었다는